선글리를 껴고 모니터가 나 근데 아주머니가 지금 여행 나온 것 같아.
껴고. 야,
<laughs> 머리도 빠글하고.
지금 막 파마하고 나온 거 같아.
어.
나도 큰 거. 아! 고작 커피 하나 사고 지금 감사하네요. 나는 지금 이거 받고 막.
난
그 세상 건전한 사람인데.
근데 내가 포커스를 밑으로 맞췄어.
가시죠.
감사합니다. 하겠다.
근데 지금 약간 각성 상태. 지금 별로 피곤한 것도 모르겠고. 근데 이제 아까 저
Music is my life.
그거 맞아?
정신이 없어.
그거 맞아?
졸린 사람, 졸린 사람. 언니 그래도
이거 봐요, 이거. 이게 뭐예요, 지금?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수준 아니야? 그냥 너 주려고 사놨어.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근데 약간 뭔가 이 그 언니 특유의 쭈뼛쭈뼛 말투와 함께 섞어지면서 그 뭔가 꽃다발 주면서 고백하는 남주의 그 옛날 인소 감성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진짜.
미치겠다, 진짜. 저 선물 공격.
진짜. Welcome!
썼나봐요.
<laughs> Welcome!
왜?
어서 오세요.
뭐야?
언니 안경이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욕하고 있었어.
응. 못 살아 이러면서 막 계속 그러세요.
못 사는 계속 쳐다보고. <laughs> 계속 만지작거리고.
응.
형이도 예쁜 거 사줄게.
아, 그러지 마요 언니. 저도요 괜찮아요.
<laughs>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아니 진짜 이게 인맥이
아니야요 아니야요.
<laughs>
뭐예요?
뭔데?
나영이가 안 보여.
아.
너 가오나시야.
멍든 사람.
뭔지 모르는데 그냥 해주고.
이게 뭔데요 언니 이게? 썸네일이에요?
몰라, 그냥 했어.
응.
응. <laughs> 근데 이
지원아, 너 이 색깔 발라볼래?
응. 뭐?
아, 언니 바르지 마.
루즈?
바르지 마. 바르지 마. 바르지 마.
루즈?
바르지 마. 바르지 마.
아니, 아니.
어울리면 훨씬.
이따가 해볼게, 이따가.
<laughs>
이따가. <laughs> 지금 시반빵 먹어야 돼서 바쁘거든. <laughs>
언니한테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하고 있지?
나영 언니에게. <laughs> 언니 근데 그거 뭔지 알아요? 약간 잠도 안 자고 이러고 있으면 입맛도 없어지는 거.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나 맨날 혼나, 지공주한테. 그만 좀 먹으라고.
그렇군요. 그럼 저도 한 입 먹어볼게요. <laughs> 이거 안 먹어봤어요.
그거 정말 맛있다. 야!
뭐? 10원빵을 안 먹어봤어?
그냥 그러니까 저는 먹을 거에 약간 그 호기심이 별로 없어요. 먹었던 거 또 먹는 거 좋아해요.
난 먹었던 것도 또 먹고 새로운 것도 먹는데 그럼 뭐야?
아니 그럼 좋으신 거죠, 약간. <laughs>
우리는 돼지야, 지원아.
나 전에 살 때 집 앞에 시반빵집이 있었거든?
어.
매일 집 들어가는 길에 먹었어.
좋지.
뭐지? 맛있네.
여기는 구워놔서 그렇지 진짜 바로 구워주는 데는 정말 맛있어.
맞아.
주유하자. 아, 너무 못생겼어 방금.
구나.
송이 갑자기 왜 이렇게 진지 모드 됐어? 아까는 막 이러다가 갑자기 말 한마디 안 하고 <laughs> 연습하고 있어.
너무 눈부시지 않아?
뒤로 돌아.
그렇긴 해.
아웃핏. 다 걸어 워킹. 5, 6, 7, 8, 1 and 3 and 3 and 4 and 5, 6, 7, 8. 왜 다시 할래?
Chương trình chúng tôi chuẩn bị rất nhiều phần thưởng, rất mong sự ủng hộ và tham gia của quý khách thật nhiều.
녹지 말아줘.
아니 그거 씌울걸. 쿨시트 이렇게.
얘한테?
이렇게 이렇게.
젖는 거 아니야?
진짜. 물티슈, 아까 손수건 하나. 이렇게 그래도 위에 이렇게 올려놓을까? 10시 44분.
하나요. 네.
이거 딱 하면 돼요.
중간에
Day 3 of 27 Bonghwa Sweet Fish Festival.
알고 싶지 않아 나
이렇게 그냥 가면은 저희가 아쉬우니까 우리 멤버들 인사 한 번씩만 드릴게요. 네, 여기 봉화가 송이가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제 이름도 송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솔로 완전 귀엽게 잘했는데 보셨죠, 다들? 네. <laughs> 아, 마지막 곡은요. 해변의 여인 준비했어요. 부침개 뒤집듯이. 오, 너무 잘하세요. <laughs> 와우, 여름이다. 화장 왜 한 거야? <laughs> 이거 나영이가 쿨박사
뜯고 있는.
나 얼굴 이거 못 쓸 것 같은데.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때요?
언니는 약간 어? 근데 윗도리가 약간 이게 좀 더 내려왔으면 그냥 그럴듯했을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약간 그거예요 지금.
간판 모르.
Famous look이에요.
페이크샷. 그 위키드 아니야?
Famous. 위키드다. 죄송해요. <laughs> 어머니인가 보네. 노래방 없나?
어?
노래방 없나?
<laughs> 근데 우리 오는 길이 놀러가 아니었어?
나 이제 갑자기 졸음이 밀려오기 시작했어.
제 사진 찍는.
먹읍시다.
살짝만 눈 아래로 내려봐. 일부러 이렇게 한 건 아니지?
지워졌어. 해. 성이 이거 조심해야 돼. 흰색이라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 이렇게.
그만 먹어도 될까요?
응.
제가
왜 저래, 민망해.
제 원래 생각에는 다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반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이제 공연 끝나고 이렇게 생각난다, 남긴 거.
근데 지금 배가 너무 멘트 생각하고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맞출까요? 그냥 약간 비슷할까?
응.
그죠?
히히.
뭔 느낌인지 알겠죠?
배불러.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라고 해주시더라고요. 말을. 리얼 수박. 언니가 지금 그걸 먹었잖아요? 이거 약간 뇌피셜인데 약간 근데 약간 어쩐지 그래서 약간 소금 맛이 나더라고요.
너 안 섞었어, 근데.
물고기 잡아야 되겠다. 약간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합니다. 자, 은어 잡으러 은어야 놀자 들어갑니다.
제가 응원해드릴게요. 1등하세요. 야람이다. 1등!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즐기고 가세요. 바이.
네, 지금까지 자, 우리 청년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목욕탕 갔다 온 아줌마 아니냐고요. 나영이가 핫바 사주. 오, 먹을게요.
조심. 네. 맛있어?
응.
조금 더. 아니, 뭔.
더워? 아, 더워래. 뭐.
먹기 되게 편하게.
다르지, 당연히. 왔던 대로. 어, 귀엽다.
지금 정신이 나고 있어. 체온에 따라 변한대. 어, 약간 바뀐 봤어?
아니?
초록색 됐어. 어, 아니네.
응. 분위기를 바꿔서 가장 자랑 수정하기요.
Let's go.
야, 이거 켜. 탁탁.